시작했어?
어.
어디?
경원이 보고 있냐?
어디 지금 10코트, 12코트?
어, 12코트.
저야?
어서 오세요.
여기랑 해?
응?
여기랑 해?
응?
여기랑 해?
어, 동생이.
아, 저기 조야? 12에 10?
현재 스코어 4대 0, 4대 0. 제일 끝에서 첫 번째, 제일 끝에가 13번. 4대 1. 빨간 팬츠 입은 데가 너희 코트, 너희 조 코트.
5번 코트 정콩사 이기성 김민호, 정콩사 이기성 김민호 5번 코트입니다. 자, 선수분들 준비되시면 심판분들은 바로바로 경기를 진행해 주세요.
어, 롱서비스 좋네.
10대 2. 음료수랑 사왔냐?
뭐 나 마트가 없어갖고 의경이 형한테 말해놨어요. 여기 피자랑 시켜서 먹게요. 그냥 가방 어디다 놔뒀어요.
11대 2. 11대 2입니다.
지금 누구 찍는 거요? 저 C급?
12번.
아, 12번? 저 누군데? D급이요?
구독자분이 생중계 좀 해달라고 연락이 와서.
아, 누군데? 지금 뭐 생중계야?
지금 생방송이잖아, 실시간.
두 명 보고 있어요? 언제 10시 반 아니야? 10반에 12반?
아이고, 감사합니다.
왜? 후원해줬어?
유튜브도 후원 있어? 없잖아. 후원이 있다고 유튜브에? 구독자분이 어디 편이요? 오른쪽 편이요? 왼쪽 편이요?
아니야. 지금 오고 있는데 같은 조에 첫 경기를 먼저 하니까 확인하려고.
아,
13대 6, 13대 6 코트 체인지.
자네? 트라이언? C급 나오네. D급에서 C급 올리네.
네 형.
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뭐지?
저희 11시 부터 선생님
들어오면 왼쪽으로.
아니, 본선 올라갔어.
왼쪽 위에. 본부석 마주보고 왼쪽으로 위에.
1일 심사 선수분들께서는 본부석으로 오셔서 10번을 증명해 가시기 바랍니다.
남자애 어디서 봤다 했더니 걔였구나.
10번이 없으면 심사가 곤란하니 본부석으로 오셔서 10번을 증명해 가시기 바랍니다.
그거를
반대로 생각하면 돼, 성아가. 우리가 C급 치면 저 정도 친다는 얘기야.
남들이 볼 때도 우리도 욕할 거요. 저렇게 치는데 이렇게 쳐나왔다면서. 네?
아,
먼 거리 오시느라 힘들다요.
민식이 와갖고 기다리고 있더만. 어?
야, 티셔츠 때문에 새벽에 술 먹고 왔지.
그니까.
빨간 팬츠가 생각보다 야가네. 젊은 애들인데.
그래요?
15대 7. 우측 15, 좌측 7점.
네, 아니야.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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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아니야. 에이, 정말 투하라 홍수야. 아니라니까.
데뷔하면 되지.
저기 지금 D급이야?
아니,
C급.
C급이야?
뭐라?
빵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빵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누구?
그 검은 사람.
트라이온?
그 돌아가지고
쟤들도 잘하는데 쟤들 잘한갑다.
걔는 우리한테 한 바퀴 쳤어.
쟤 둘이?
나 지금 4강에서 우리한테 지고.
아, 털렸어?
<laughs>
아니야, 비등비등하게 가다가 우리 한 20점 줬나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동현이요? 자들한테? 아닌가? 23점이었나? 비등비등하게 가다가
아이고, 아저씨가 빠르시네. VJ 아니고 BJ입니다.
VJ.
조디제이.
특공대요, 특공대? 어?
어휴.
아, 20대.
그렇죠, BJ죠. 운전 안 하시나 봐요?
그래서 씨발.
<laughs>
같이 할 줄 몰랐네.
20대 11, 20대 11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코트들이 다 C급 경기인 것 같네요. 아이고, 파트너님 오셨네요. 다들 인사들 하세요.
조 DJ.
형, 어디에요?
야, 코트별로 대충 봐봐. 이렇게. 13번 코트 10번 경기 누가 하나 보고 봐봐.
다 C급 아니야? 여기?
C급이긴 한데.
어. 이름 뭐라고?
누군가. 24대 14네요. 방종 시간이 다가옵니다. 몇 번 코트? 일요일. 13번. 25대 15로 경기 마무리.
13번에 10번 남복C 2, 3 B인데 여긴?
13코트 10번.
아 C죠.
아니야. 그러면 저기 11번.
야, 트라이언 잘하는데? 어?
잘한다니까요? 잘해.
11번.
근데 네가 이겼다며.
이겼지.
그럼 못하는 거 아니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또 실시간 할게요.
몇 번이야? 11번?